전도서 십 장. 지혜와 우매의 대조. 죽은 파리들이 약제사의 향유에서 악취를 내뿜는 것 같이 조그마한 우매도 지혜와 존귀로 평판이 있는 사람에게 마찬가지니라. 현명한 사람의 마음은 그의 오른편에 있으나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그의 왼편에 있느니라. 또한 어리석은 자가 길을 걸을 때 그의 지혜가 부족하여 모든 이에게 자기는 어리석은 자라고 말하느니라. 치리자의 영이 너를 대항하여 일어나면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이는 굴복함이 큰 화를 진정시킴이라. 내가 해 아래서 본 한 가지 악이 있는데 치리자에게서 나오는 오류와 같으니 미련한 자가 높은 지위에 있고 부자가 낮은 자리에 앉은 것이라. 내가 보았는데 종들은 말을 타고 통치자들은 종들처럼 땅 위를 걷는도다. 구덩이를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치우는 자는 그것으로 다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인하여 위험을 당하리라. 쇠가 무딘데도 날을 갈지 않으면 그는 더 힘을 써야만 하나 지혜는 지도하기에 유익하니라. 실로 마법이 없으면 뱀은 물 것이요 말쟁이도 이보다 낫지 못하니라. 현명한 사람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어리석은 자의 입술은 자신을 삼키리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어리석음이요 그의 이야기의 끝은 사악한 광기니라. 어리석은 자는 또한 말이 많으니 사람이 장차 무슨 일이 있을지 말할 수 없도다. 그의 뒤에 무슨 일이 있을지 누가 그에게 말해줄 수 있으리요. 어리석은 자의 수고는 그들 모두를 피곤하게 하나니 이는 그가 성읍으로 가는 길도 모름이라. 오, 네 왕이 어린아이며 네 고관들이 아침에 먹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오, 네 왕이 귀족의 아들이요 네 고관들이 술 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원기를 얻기 위해 때맞춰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심한 게으름으로 건물이 썩고 손이 한가함으로 집이 내려앉는도다. 잔치는 웃음을 위하여 있고 포도주는 즐겁게 해주나 돈은 모든 것을 해결하느니라. 네 생각으로라도 결코 왕을 저주하지 말고 네 침실에서나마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이는 공중의 새가 그 음성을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퍼뜨릴 것임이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